이게 뭐야? 이런 <laughs> 아니, 시작부터 이렇게 두는 게 어딨어? 공부제비사님 반갑습니다. 이건 뭐야? 이런, 이 중국 아이가 이거 인공 아니야? 뭐야 이거? 이거 인공 아니에요? 아, 더 봐, 더 봐, 더 봐. 이거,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인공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? 느낌이 딱 그래요, 느낌이. <laughs> 이게 뭐야, 이거? 신우주류입니까? 아, 여기 안 지키고요. 아니, 이게 뭐야, 이거? 시작부터가 이거 신기한 포석이 나왔습니다. 근데 이, 내가 봤을 때 인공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? 어, 인공이 저렇게 두는 인공이 어디냐고? 있을걸? 어, 에콰도르 포석인가? 이게 에콰도르 포석이에요? 아씨, 뭐 이런 수를 두고 있어? 뭐 어때 나인가? 자, 이게 유럽풍입니까? 유럽풍 포석이에요? <laughs> 이런 포석은 제가 처음 봐가지고 기가 찬다, 기가 찬다 이거. 와, 이런 포석은 내가 처음 봤거든요. 뭐야 이거? 이게 다이아, 다이아몬드 포석 아니야? 신 다이아몬드 포석 아닙니까? 뭔가 이, 이런, 이런 포석이 뭐야 이거? 와, 이, 이 뭐 신기하게 두니까 제가 할 말이 없거든요. 이러고 내가 이기면 내가 인정을 하겠는데 얘가 날 이길 수 있겠습니까? 이래가지고 얘가 이렇게 더 보고 나니까 본인도 이상하게 생각하나 봐. 못 두고 있지 않습니까? 자, 어떻게 둘 거야? 자, 와, 이거 뭐 얘가 지금 나를 놀리는 듯한 느낌이 좀 있긴 있는데 이쪽 두고요. 넘어가겠죠? 넘어갈걸? 안 넘어가나? 넘어갈 것 같은데? 아, 첫 판부터 좀 신기한 포석이 나왔습니다. 이거 내가 봤을 때 인공지능 포석 아니에요? 이게 유럽풍 포석이라고 얘기했던 분도 있는데 넘어가면 아세요? 그렇습니까? 넘어갈걸? 넘어갈 텐데? 아, 안 넘어가네? 오, 이거 인공인가 보다. 안 넘어가는 거 보니까. 넘어가라고 책에 나오는데 왜 안 넘어갔을까? 책에 나오잖아, 책에. 넘어가라고. 자, 중앙을 막아갈게요, 중앙을. 그리고 만약에 치받고 넘어가면 여기 이쪽 끊을 수 있지 않습니까? 아, 이 저쪽요? 내가 봤을 때 이게 인공지능 같은데? 인공지능 아니야? 아니면 뭐 저격 왔나? 저격인가? 육 단 실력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. 그렇습니까? 이런 걸 쓸 정도면 좀 실력이 좀 있다고 봐야 되나?
제가 예전에 다이아몬드 포석하고 그 다음에 괴짜 포석에 제가 당한 적이 있었거든요. 농락을 당한 적이 있었는데 오늘도 제가 농락을 당하겠습니까? 아니죠. 이겨내겠습니다. 이건 밀어갈게요. 얘가 사람이긴 사람인가 보다. 인공님이 이렇게 천천히 두진 않을 것 같아. 그죠? 인공지능이면 이렇게 천천히 두진 않을 것 같은데? 대단히 천천히 둔다는 것은 뭡니까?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, 이건. 사람이네, 사람. 좀 고수라고 봐야 되나? 아, 성적이 그렇게 좋지도 않은데 신기한 포석을 두네, 얘가? 보통은 이제 한 칸을 뛰거나 젖힐 것 같은데요. 뛰거나 젖히는 건데. 아, 젖히네요. 이렇게 두면 어떡하지? 끊으면? 끊었을 때 대책이 있나? 아, 이거는 한 칸 뛰어, 뛰는 게 정수 같았는데? 여기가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이 석점을 잡기가 힘들어요. 유준아님. 이거? 그러면 이걸 잡는데? 아니, 이거 어떻게 두려고 이렇게 두고 있나? 이거, 아! 아, 이거 뛰어야 되네. <laughs> 이거, 아, 얘가 이렇게 두는 수가 좀 있었네요. 근데 저도 이제 중앙으로 돌파했고, 이 돌이 아직 못 살았지 않습니까? 그죠? 너 손 뺄 수 있니? 흑이 망했다고 봐야 되지 않나? 어, 거길요? 자, 그러면 여길 막고요. 건너가나? 자, 넘어갔죠? 이걸 단수를 치기는 좀 곤란할 것 같은데요. 단수 칠까? 쳐버리자. 쳐버리자. 단수. 따야 될 것 같습니다, 이거는. 그럼 이것도 치고요. 어, 이거 좀 신기하다, 이거. 그, 뛰어요? 일단은 이걸 따버리겠습니다. 따버리고요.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? 일단 이거 안정을 좀 취했고요. 안 받을 수 없잖아, 이거. 안 받나? 안 받을 거야? 받아야 될걸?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자, 이거 어떻게 둡니까? 자, 어떻게 둘 거야? 도봐. 어떻게 둘 건지 도봐. 거기 단치고. 이으면 나가잖아요. 봉쇄도 안 되는데? 이, 이쪽으로 막아요? 이쪽으로 막을 건가? 이으면 나갑니다. 어, 나가는데? 이건 살아있고, 이거 아직 못 살아. 치중가면 다 죽었어요. 패도 아닙니다. 치중감 패도 아니에요. 근데 이거는 지금 이게 손 뺄 수가 없잖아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봉쇄도 안 되고. 받으면 제가 손을 빼서 다른 데 갈게요, 제가. 뒀죠? 그럼 이런 데가 선수가 좀 되지 않을까요? 이런 데가? 부담 없는 패니까 만약에 이걸 받으면 나릴째 갈게요. 받아야죠! 안 받으면 너 혼나는데? 받아야 될 텐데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천식님 반갑습니다. 받아야 되죠? 어, 이거 안 받았어? 자, 어떡하려고 그래? 단치고. 이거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두죠? 이런데 뚫기만 해도 난 이득인데? 포석만 신기하고 바둑 잘 못 두나 얘가? 따고요. 자, 여기서 지금 어떻게 갑니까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이거, 이, 이게 팻감 여기가 있긴 있어요. 이런데 팻감, 이런데 팻감 좀 있긴 있는데. 따고요. 나도 이런데 팻감 있죠? 저도 이거 뚫어버리겠습니다. 이거 뚫어버리면 될 것 같아. 만약에 이거 따면 나 이거 뚫어버릴게요. 이거, 이거 뭐 이으면 나 이쪽으로 가면 되고. 땄죠? 뚫을게요. 받나 안 받나 봅시다. 받나 안 받나. 받나 안 받나 봅시다. 이건 죽어요. 흑이 평범한 실력으로 변칙수법을 쓰려니까 시간만 많이 쓴다. 그렇습니까? 있고요. 이거는 지금 안 받겠다는 것 같은데? 이 단수를 쳤다는 것은 이걸 안 받겠다 같은데요. 설마 이렇게 패 들어오지 못할 것 같고 있겠죠? 그럼 이게 이렇게 되면 나도 득을 받는데? 아, 이겼네요. 그럼 이렇게, 이렇게 둬야 되겠네요. 나도 어쩔 수가 없네. 왜냐면 이걸 뚫었다가 이쪽이 너무 엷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나를 짜고요. 뭐 어차피 이건 살아있지 않습니까? 이거는 살아있는 돌이죠. 이거 잡으러 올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이거 잡을 수 있나? 용기 있나? 용기 있을까요? 없을 것 같은데? 이것도 거의 폐석화가 됐고요. 이거 제가 승리는 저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이거? 어, 이 보세요. 이 보세요. 이 아이가 지금 나하고 지금 장난치는 것 같은데? 날짜 가면? 너도 못 살았는데 내 걸 잡으러 오네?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열두 시 안에는 제가 어, 충분히 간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이거 두고 뭐하지? 얘가? 두면 여기 두고 단점이 이렇게 또 이쪽이 잡히는데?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? 얘가 지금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둡니까? 너 뭐 어떻게 하려고? 토바이 중국아이야. 자! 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할 건데? 이렇게 둘 거야? 근데 득이지 뭐 이렇게 이으면. 그쵸? 이렇게 치면 난 이거 잡으면 돼. 연결되나? 안 되지? 이게? 연결돼요? 와, 시간 엄청나게 끈다 얘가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실력도 없는 애가 왜 이렇게 시간 끌어? 자, 그럼 이렇게 연결할게. 아, 이쪽을 두고 그래다? 확실하게 살아두는 게 좀 좋긴 한데 이제 요, 요 돌을 좀 노릴 것 같아요 얘가. 그죠? 요 돌을 좀 어떻게 좀 해보려고 딱 덤비는데 잘 안 될 것 같은데.
하나,
자, 이렇게 둘게요.
이렇게 막으면 이제 끊어가지고 좀 복잡해지죠. 흑이 좀 못 두는 아이인데 왜 지금 이렇게 좀 신기한 포석을 썼을까요? 난 또 뭔가 또 인공지능일까 싶어서 깜짝 놀랐지 않습니까? 있고요. 밀고요. 뭔가 이쪽을 좀 노린다고 했는데 진짜 노리네. 못된 아이였나? 너 못된 아이였니? 자, 이거 어떡하지? 이거요? 밀고요. 자, 이거 잡을 수 있나 얘가? 너 잡을 수 있는 거니? 잘 안 돼 보이는데 흑이 잡힌 거 아니에요? 생각은 무지하게 하는데 뭘 생각하고 두는 건지 모르겠다고요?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 샤팔님이 오랜만에 진, 진실을 말하네. 끊고요. 못 들은 아이가 신기한 포석만 두네. 그렇잖아요. 연락 못 두네. <laughs> 뭔 애가 시간만 쓰고 못 둬 애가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버뜩버뜩 돌아 이 중간이야. 뭔 좀 생각을, 생각을 그렇게 저 하나. 끝났네요 바둑은. 이 돌이 거의 잡힐 수도 있고요. 중앙이 너무 엷습니다. 그죠? 최소한 이 석점은 잡을 수 있거든요. 그러면 바둑이 끝났다고 봐야 되지 않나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최소한 이 석점은 잡은 것 같은데, 우리 방송을 열심히 보시면 어, 실력이 무럭무럭 자랍니다. 좋아요 한번 누르면 실력이 벌써 늘었어요. 구독 눌러보세요. 또, 또 실력이 늘었습니다. 정독 한번 해보세요. 실력이 그냥 팍 늡니다. 진짜 팍 늘어요. 이거? 아이, 안 되는 거 좀 그만하자 이 중간이야. 다 죽었어요 이게.